안녕하세요, 삼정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메탈릭 칼라 에폭시를 깔아볼 건데요. 원래 어제 깔려고 했는데 제가 그 에폭시에 대한 지식이 없어가지고 땅에다가 깨끗이 한다고 물 청소를 하는 바람에 하루가 지연됐어요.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실 분들은 최대한 그 에어로 불어주시던지 물 청소를 하지 않고 깨끗이 청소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지금 먼저 1차 작업으로 프라이머 작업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건 이제 근처 페인트집 가면은 알루미늄 그냥 통이에요. 이거를 사시면 되는데 저는 2,000원 주고 샀어요. 그리고 여기서 에폭시 신나랑 이 에바코트 만능 프라이머라 해가지고 저는 이제 타일 밑에다가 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만능 프라이머가 필요하고요. 이제 경화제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비율은 이제 이거랑 이거랑 1대1로 섞어주면 돼요. 이걸 다 섞으면은 비율은 1대1인데 이제 얘를 다 쓰면은 얘도 다 써야 돼요. 그러니까는 비율을 맞춰서 부어줘야겠죠. 근데 이제 정확하게 맞을 필요는 없고 눈대중으로 맞추면 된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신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10평형짜리를 샀는데 이 신나 같은 경우에는 좀 부족하면은 더 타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0평인데 10평이 안 돼요. 그 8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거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신나를 타고 남으면은 저기 밖에 스테인레스 그 유리 틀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발라가지고 그 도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페인트에 대한 기본 지식은 없는데 얘네들끼리 따로따로 있으면은 다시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섞이게 되면은 그 시간부로 이제 경화가 돼요. 굳어진다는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 프라이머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다고 했는데 그 에폭시 칼라 플로어 같은 경우에는 섞는 즉시 바로바로 이제 부어가지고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이대로 섞어도 되나?
아, 됐다. 아닌데? 19일. 잠깐만. 경화제 뚜껑을 따고요. 여기 안에 하나가 더 있네요. 제가 볼 때는 이거 지금 저는 여기다가 부어가지고 쓰려고 했는데 여기에 다 찰 것 같거든요. 자, 한번 부어볼게요. 한번 부어볼게요. 아, 여유 있네요. 여유 있어요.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다행이. 저는 이거 한번 안 섞었는데 이거 쓰시기 전에 한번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번 부어주세요. 이게 지금 이거 제가 생략한 것 같아요. 까먹었어. 10평이 안 되니까는 그냥 대충 할게요. 이 정도 남았는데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신나를 타셔야 되고, 신나는 이게 4리터짜리인데 한 1리터까지는 그냥 타도 상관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경화제를 붓고요. 그리고 이제 섞어줘야겠죠? 섞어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 섞어주는 기계를 교반기라고 하더라고요. 교반기. 이것도 이 교반기 자체도 페인트 마켓에서 풀세트로 사시면은 다 줍니다. 근데 이제 이건 사셔야 돼요. 이거 전기 드릴이거든요. 전기 연결해서 쓰시는 거예요. 이거 쓰시는 게 나아요. 프라이머 작업할 때는 그냥 전동 드릴로 해도 상관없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저기 상도 에폭시 칼라를 뿌릴 때는 결국엔 이걸로 섞어줘야 되니까는 이거 하나 있으면 돼요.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밑에 바닥부터 천천히 섞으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밑에 바닥부터 살짝씩 약 2분 정도 섞으라 그랬거든요.
자, 한 2분 정도 섞은 것 같고요. 이제 이거는 신문지 쪽에다가 덜어주고, 아까 에폭시 신나를 섞으려고 했는데 그냥 안 섞고, 이거는 좀 이따 이거 프라이머 작업한 다음에 저거 닦는데 그냥 쓸게요. 자, 이제 프라이머 한번 깔아볼게요. 이 필요 준비물은 이거 로라봉이랑 이제 로라예요. 이건 이제 유성 로라예요. 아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는 이제 그 유성용 로라고요. 수성 로라는 털이 많아요. 그리고 겸용 로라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냥 그 겸용 로라 쓰셔도 상관없는데 유성 로라로 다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 붓, 이거는 뭐 구분 같은 거 없습니다. 그냥 쓰시면 돼요. 자, 프라이머 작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페인트 마켓에서 본 대로 그대로 해볼게요. 일단 붓으로 끝에 쪽을 발라주고, 완전히 뭐 덮을 필요 없고요. 살짝 살짝 발라만 주세요. 여기 이렇게. 근데 지금 뭔가 조금 잘못됐어요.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또 까먹겠는데 마스크 꼭 쓰세요. <laughs> 마스크. 저는 지금 영상 찍느라 영상까지 같이 찍으려고 하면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빼먹는 게 되게 많은데 마스크 이런 거는 꼭 쓰셔야 돼요. 냄새가 너무 많이 나네, 이것도. 여기 원래 다 마스킹 테이프 작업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셀프 인테리어니까는 대충 해요, 대충.
1, 2, 1, 2, 1, 2, 1, 2.